안녕 여러분, 저 이거 하고 싶어서 상해여행 갔잖아요. 바로 인스타그램과 틱톡에서 핫한 중국 왕홍 메이크업 체험인데요. 일단 파데부터 솔직히 너무 두꺼워서 계란 귀신 같아서 아 이거 돈 버린 건가 했는데 결과물만 살짝 스포하자면 짠! 요래됐습니다. 상하이의 유명 관광지 예원 근처에는 이렇게 왕홍 메이크업을 해주는 샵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한국인 리뷰가 제일 많은 나름 검증된 맥도날드 이 층에 있는 메이크업 샵을 다녀왔어요. 비용은 의상, 메이크업, 촬영비가 각각 따로따로인데요. 저는 사람 많은 관광지에서 셀프로 사진을 잘 찍을 자신이 없어서 의상, 메이크업, 사진, 촬영 패키지를 이용했어요. 의상은 프리미엄과 일반 두 종류로 나뉘고 프리미엄이 자수나 장식 등이 조금 더 화려해요. 그래서 저는 프리미엄으로 했고 색상은 핑크로 골랐어요. 그러면 이제 성형 메이크업급으로 신기한 중국의 왕홍 메이크업 과정을 단계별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메이크업을 지우고 쌩얼 상태로 메이크업을 시작합니다.
Yeah.
메이크업을 지울 때는 어, 화장용 물티슈에 클렌징 워터를 발라서 주셨고요. 제가 셀프로 닦는 방식이었어요. 아마 원하지 않으면 화장을 안 지우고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하면 화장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전부 다 지우겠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래도 물티슈로 닦는 방식이다 보니까 얼굴에는 자극이 조금 갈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물티슈로 기초 화장을 다 지우고 나면요. 어, 그 건조하지 않게 로션을 주시는데 로션은 살짝 유분기가 많은 크림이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미리 한국에서 쓰던 화장품을 가져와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미처 준비하지 못해서 그냥 샵에서 주신 거로 사용을 했어요. 아, 그리고 여기 샵이 한국인한테 유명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문했을 때는 평일 저녁이었는데 안에 계신 분들은 전부 다 한국인 분들이었고 대부분 다 예약을 하고 오셨더라고요. 지금은 더 인기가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못해도 이 주 전에는 위챗을 통해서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위챗 예약하실 수 있는 아이디는 제가 고정 댓글에 써둘게요. 이제 메이크업을 다 지우면 머리 손질을 시작해요. 머리 손질을 어느 정도 기초 단계까지는 한 다음에 메이크업을 시작하시더라고요. 근데 조금 신기했던 게 흐르는 머리를 하던 묶는 머리를 하던 우선은 위에 가발을 씌워야 돼가지고 제 기존 머리는 다 따서 올리는 형태로 묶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가짜 머리틀 같은 거를 머리 위에 올리고요. 거기에 이제 제 진짜 머리를 고정해가지고 볼륨감을 살리는 방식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머리 스타일이 고양이처럼 하실 수도 있고 저처럼 약간 중전왕후 같은 스타일로 할 수도 있어요. 머리 기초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메이크업하는 자리로 자리를 이동했어요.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손도 깨끗이 닦으시고 위생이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인 메이크업을 시작하는데요. 베이스부터 굉장히 두껍게 깔아주시는 거예요. 마치 달걀처럼? 그래서 조금 엥? 이거 뭐지? 좀 이거 경극인가? 이런 느낌이 <laughs> 들긴 했어요. 베이스 흡수는 물에 적신 스펀지로 톡톡 두드려가지고 흡수를 시켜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엄청 두껍게 바르셨는데 그런 거 치고는 어? 생각보다는 촉촉하게 스며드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눈 밑쪽도 경계가 지지 않게 꼼꼼하게 발라주셨어요. 이제 다음 단계는 컨실러를 발라주는 단계인데 제 얼굴 원래 호수보다 훨씬 밝은 컨실러를 사용하셨고 어, 이 컨실러는 팩트 타입의 액체 리퀴드 컨실러더라고요. 근데 좀 꾸덕꾸덕한 제형을 거의 얼굴 전체에 펴발랐어요. 그래서 얼굴이 거의 한 십칠 호 정도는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입술색도 다 죽여버려가지고 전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 계란에 눈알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게 생각이 나가지고 좀 웃겼어요. 이제 컨실러까지 바르면 다음 단계는 공포의 파우더 단계인데요. 파우더를 진짜 진짜 두껍게 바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베이스 메이크업이 아마 손으로 문질렀으면 때처럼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어, 그 파우더 제품은 생각보다 명품 제품을 많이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발라주신 거는 지방시의 파우더 제품이었어요. 다음 단계는 바로 한국인 분들이 제일 식겁하는 단계인데요. 아이섀도우를 하는데 아이섀도우가 한국에서는 한 번도 쓸 일이 없는 빨강색으로 해주세요. 저는 <laughs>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이 빨간 섀도우를 한 번만 바르는 게 아니라 몇 겹씩 발라가지고요. 한국에서는 지금 울먹울먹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울먹울먹이 아니라 진짜 전날에 한 열 시간은 울다 온 사람처럼 돼요. 같은 컬러로 언더 음영까지 빨갛게 채워줍니다. 아마 이 빨간 섀도우 바르는데 눈화장에서는 가장 긴 시간을 쓴 것 같아요. 이제 빨간 섀도우 위에 더 진한 색을 입힐 차례인데요. 이때도 조금 놀라웠던 게 한국에서는 잘 안 쓰는 진짜 진한 붉은 계열의 갈색, 레드 계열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눈에 펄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글리터 펄이 올라가는데 펄감이 굉장히 강하고 입자가 큰 제품들을 써주시더라고요. 이제 왕홍 메이크업 하면 빠질 수 없는 엄청나게 긴 속눈썹 연장이 시작됩니다. 이 속눈썹들이 엄청 두께가, 두께도 두께지만 길이도 엄청 길어서 하나만 붙여도 굉장히 눈에 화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 붙일 때 화려한 스타일 좋아하는지 먼저 물어보셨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까지 긴 속눈썹은 안 붙이고 가벼운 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속눈썹을 위에만 붙이는 게 아니라 아래까지 붙여주세요. 그래서 메이크업 지울 때는 조금 빡센 편이었어요. 언더 속눈썹까지 붙이니까 진짜 왕눈이 메이크업 됐고요. 눈이 두 배는 커진 것 같아요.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데요. 애교살을 그려주시는데 굉장히 섬세하게 그려주세요. 저는 여기서 쓰는 애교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것도 제가 사진을 찍어왔어요. 눈썹은 제 원래 갖고 있는 고유의 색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라인도 기존 라인 그대로 살려서 꼼꼼하게 펜슬 타입으로 그려주셨어요. 이제 다음으로는 진짜 코를 창조하는 시간인데요. 중국인들 틱톡 보면 코가 진짜 작고 귀엽잖아요. 근데 이게 하나하나 그림자를 다 그려주는 거더라고요. 콧구멍 쪽은 진짜 진한 색깔로 어, 아예 음영을 강하게 주고 코끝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얇은 브러쉬로 날을 세워서 그림자를 하나하나 그려주셨어요. 딱 완전 오똑해진 게 딱 티나지 않나요? 저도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그림자 하나하나 그려보려고요. 얼굴에서 조금 볼륨이 부족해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앞볼 요런 곳들을 하이라이터 제품으로 반짝이를 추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진 찍으면 확실히 그 부분이 통통하게 나와서 사-, 화면빨이 잘 받더라고요. 다시 또 <laughs> 공포의 빨강 블러셔가 등장을 했어요. 한국처럼 여리여리한 딸기, 딸기우유빛 핑크 이런 걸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진짜 붉은 빨강색을 강하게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신기한 건 블러셔를 볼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코까지 발라서 코에도 핑크빛을 돌도록 처리를 해주시더라고요. 전 이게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신기한 점은 그 립에 틴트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선은 블러셔를 립에 발라주시더라고요. 저는 이게 진짜 신세계였어요. 한국에서는 이런 시도를 해본 적이 아예 없어서 어, 여기 정말 신기하다라고 느꼈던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발라주시는 애교살 뽀용템 요 글리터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명을 알아봤는데 제품명이 맥의 나일론이라는 섀도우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안 파는 건지 검색을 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애교살에는 리퀴드 글리터 제품 입자가 큰 제품도 한 번 더 위에 해주셨어요. 그래서 거의 아이돌 화장보다 더 화려한 화장이 되었습니다. 쉐딩도 빠질 수가 없죠. 쉐딩도 꼼꼼하게 찹찹 해주고요. 어, 그래야 사진빨이 잘 받으니까 턱 라인 위주로 엄청 꼼꼼하게 여러 겹 발라주셨어요. 립은 약간 앵두 같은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맑은 빨강색을 발라주셨고 한국에서 유행하는 오버립을 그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립 제품이다 보니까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면봉으로 발라주셨어요.
입술에 광택을 위해서 오일리한 글로스 제품까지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이 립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제 스타일이었어요. 마지막 마무리로 지금 <laughs> 얼굴을 너무 밝혀놔가지고 목이랑 색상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목에도 톤업 크림까지 야무지게 발라주셨어요. 이거 안 했으면 진짜 사진 찍었을 때 후레쉬 받았을 때 얼굴이랑 목이랑 색깔이 너무 달라서 너무 웃겼을 것 같아요.
이제 메이크업이 끝났거든요. 어때요? 어, 근데 되게 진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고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 메이크업만 거의 한 시간 걸렸어요. 되게 정성스럽게 해주시고 밖으로 나가볼게요. 지금 사진 작가님이랑 같이 이동을 하고 있고 어, 백 위안을 추가를 하면 이십 분 동안 사십 장의 원본을 주시고 네 장의 보정본을 주세요. 그래서 지금 그걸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예원 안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사진을 저희끼리 찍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추가금을 내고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진 작가님이랑 촬영 동행하면 좋은 점은 포즈도 하나하나 다 각도를 잡아주시고 예시도 보여주세요. 그래서 사진 찍는 게 어려운 사진 뚝딱이 분들은 이렇게 이 작가님 동행해서 찍으면 굉장히 편하고 또 그 사람들이 없는 스팟을 골라서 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관광객으로 왔으면 몰랐을 것 같은 그런 장소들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이 없고 저만 있는 상태로 예쁜 사진을 건질 수가 있어요. 제가 사진을 받아봤더니 사진 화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핸드폰 카메라보다 훨씬 낫고 또 한 장은 보정본을 제공을 해주시니까 어, 저는 이 선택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찍고 받은 결과물을 보여드리자면 짠! 오늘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누르시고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뿅!